기업 클라우드 도입 성공 완주에 필요한 최적 페이스메이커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데이터와 시스템 진화에 대처하기 위한 클라우드 도입, 이제 기업들에게 선택이 아닌 필수죠. 클라우드 도입이라는 레이스를 누가 성공적으로 완주할 수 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너무 빨리 달려서도 안 되고 레이스에 등장하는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겐 페이스메이커 베스핀 글로벌이 필요해요. 한중일 최초 가트너가 선정한 클라우드 managed 서비스 공급자 베스핀글로벌. 삼백여 명의 클라우드 전문가가 경험과 아이티 역량 부족, 솔루션 부족의 이유로 클라우드 도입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을 돕고 있어요. 막막했던 클라우드 도입, 전문가를 만나니 완주를 서두르고 싶죠? 워워, 시작부터 너무 무리해서 달리지 말아요. 우선 테스트 환경을 구축해 어떤 업무와 workload가 클라우드에 맞을지 찾아본 후 점차 클라우드로 이전하면서 클라우드 환경을 확대하는 거죠. 장애물도 걱정 말아요. 베스핀 글로벌과 함께라면 어떤 허들도 뛰어넘을 수 있거든요. 기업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서비스가 공존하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도 이젠 문제없어요. 베스핀 글로벌의 실력 있는 기술자들이 구축부터 상시 모니터링까지 꼼꼼히 살펴 보안과 안정성 걱정이 사라져요. 실제로 한 숙박 어플리케이션은 베스핀 글로벌의 도움으로 하이브리드를 도입해 장애를 극복하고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운영해 해외 진출도 거침없대요. 베스핀 글로벌의 클라우드 관리 솔루션 옵스나우는 시시각각 사용량과 요금이 변하는 클라우드 사용량을 모니터링해 엉뚱한 곳에 비용이 소비되지 않도록 해줘요. 국내 최대 게임 회사인 N사는 옵스나우를 적용 후 오십 퍼센트 이상의 비용 절감 효과를 보고 있다는 거. 발생 가능한 리스크를 감시하는 정확한 모니터링과 이에 즉각 대처할 수 있는 기술력은 기본. 한화테크윈은 베스핀 글로벌의 managed 서비스를 통해 시스템 운영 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가용률을 상시 유지하고 있어요. 클라우드 도입, 이미 글로벌 이백여 고객이 베스핀 글로벌과 함께하고 있어요. 고객별 맞춤 클라우드 전략 수립으로 여러분의 성공적인 완주를 도울게요. 준비됐나요? Ready, set, go!